안녕하세요. 대구점집 천궁사 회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양띠분들의 팔월달, 구월달.
네. 네. 뭐 양띠들 올해 대박에 해락 않겠나요?
네, 맞습니다.
대박에 대운이 들어왔다.
네.
어. 그런데 팔월달 가을로 추수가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네.
벼가 익어가죠.
어, 그쵸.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여라. 허황된 일을 보지 마라. 그렇지만 뭐 좋은 거는 있어요. 조상에서 많이 도와준다.
어.
조상의 기운에서도 많이 발동을 하고 도와준다. 왜냐면 칠월달로 뭐 여름 기운까지 좋은 분도 계셨고 뭐 생년 연월시에 따라서 뭐 좋은 분 나쁜 분 막 이런 게 올해는 양띠분들이 문서운도 많이 움직이고 막 이랬는데 팔월 달에는 내가 조금 허황되지 않는다면 어, 금전운도 좋고 어, 구월로 넘어가면서부터는 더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
음. 네. 어.
구월 달로 같으면은 자식의 기운도 좋고 자식이 풍성하다.
네. 음.
자식이 예를 들어서 뭐 결혼을 한다든지 뭐 시험을 쳐서 뭐 자식의 운이 좋은 쪽으로 들어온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양띠분들이 조금 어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양띠분들이 우유부단, 우유부단, 어 중심을 잡고 내가 해야 될 일과 안 해야 될 일을 판단을 잘 하신다면 팔월달 괜찮습니다. 팔월달도 괜찮고 구월달도 풍부합니다. 뭔가가 풍부하게 들어와요. 저는.
어떤 선택을 할 때 그러면은 약간 좀 올바른 선택을 좀 신중하게 잘해야 된다?
네네. 그 대신에 인간관계를 조심해야 됩니다.
어, 네.
인간관계에서는 구슬이나 다툼이나 네. 이런 게 있고 어, 좀 건강적으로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어, 신, 신경 스트레스 이런 쪽으로 뭐 조금 조심하시다 보면은 문서라든가 계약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잘 풀린다고 보면 되겠어요.
네. 어, 좋습니다. 양띠분들 선생님이 이제 뭐 올 하반기에도 잘 풀릴 거라고 또 호명을 한번 해주셨단 말이에요.
네네네.
양띠분들 그러면 팔, 구월 달에 어찌 됐던 간에 주의할 건 주의하시고 이 팔, 구월 달 뿐만이 아니고 하반기를 잘 보낼 수 있게 또 한 말씀 해주시면은 응원이 될 것 같아요.
어, 팔, 구월 달에 있잖아요. 새롭게 어떻게 보면 칠월로부터 넘어가면서 팔월로 이렇게 하면 허황된 꿈을 꾸지 마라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뭐냐, 남의 꼬임에만 안 넘어가면 돼.
아, 네, 달콤한 유혹.
어, 남의 뭐가 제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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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에 뭐 얼마 투자했으니까 나 얼마 건졌어.
아, 네.
이런 거. 뭐 사업 너 동업 같이 할래? 이런 거. 요런 거.
음, 내가, 내가 좋은 아이템이 있는데, 네.
어, 너 얼마 줘. 그러면 나가는 거야. 운 좋으면 뭐해. 운 좋아갖고 풀려간다는데.
보증 한번 써줘라.
어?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어, 더군다나 내년부터는 양띠분들 삼재 들어옵니다.
네. 네.
생일달을 기점으로 일찍 들어오신 분들 지금 벌써부터 치고 있는 분이 있어요.
음, 네.
그러면은 내 생일달을 기점으로 해서 보시면은 삼재의 영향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운기는 대운의 해다 대박의 해다 좋다고는 하지만 삼재의 영향이 지금부터 받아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그래서 허황된 꿈을 꾸지 말고 현실에 있는 그대로 이렇게 가다 보면은 가을로 이렇게 가다 가을로 가을로 접어들면서부터 가을 팔, 구월이면 가을로 접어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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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아주 좋습니다.
아,
차분하게 진행한다면은 아마 좋은 기회가 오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